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늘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스스로 의사결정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자신의 어떤 의사결정 스타일은 어떠하고 그 의사결정으로 인해서 내가 중요한 사항들을 어, 놓치고 있지 않는, 않는가, 또는 너무 성급하게 의사결정을 해서 내가 실수를 하지 않을까, 이런 점검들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의사결정이 어떤 미래의 어떤 부정응, 심리적인 문제 이런 것까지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어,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의사결정 과정을 살펴보면은 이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목표 또는 어떤 문제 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두 개 이상의 대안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어, 행위이다, 이렇게 어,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사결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하렌이라는 학자의 이 의사결정 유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하렌은 의사결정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이 세 가지는 합리적 유형, 직관적 유형, 의존적 유형으로 나누었습니다. 이 하렌은 어, 이제 의존적 유형과 직관적 유형보다는 이 합리적 유형이 이제 합리적 유형으로 어, 이끌어야 된다, 이렇게 어, 최초에는 이야기했지만 어, 이걸 우리나라에 적용을 하다 보니 그 문화적인 상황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 서구 쪽은, 미국 쪽은 이런 독립적인 어, 체제로 이루어지고 핵가족, 독립적 뭐 이런 체제, 체제로 이루어지지만, 자, 우리나라의 문화는 어떻습니까? 대가족 제도죠. 어, 대가족이기 때문에 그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이렇게 어, 같이 살아온 어, 문화입니다. 그래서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당연히 윗분에게 여쭤보는 것이 어떤 어, 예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 뭐 의존적 유형이라고 해서 문제 있는 것은 아니다. 즉, 요 세 가지 형태의 어떤 그 가장 좋은 유형, 나쁜 유형, 이건 없다는 것이죠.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 장단점을 가지고 어, 단점은 좀 보완하고 장점을 살려서 합리적인 의사결정 유형 스타일을 만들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그 세 가지 의사결정 유형이 나름대로 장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의사결정 유형별로 장단점을 이해하고 단점을 보완해 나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어, 중요합니다.
예, 먼저 어, 세 가지 의사결정 유형의 한번 장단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합리적 의사결정 유형은 의사결정을 할 때 매우 많은 자료를 어, 가지고 있어야 의사결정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사결정을 할 때 굉장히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접근을 해요. 결정을 내리기 전에 또 관련 정보도 수집을 해야 되겠죠. 그런 관련 정보가 많이 있어야 의사결정을 내리니까요. 매우 꼼꼼한 어, 의사결정 스타일이죠. 그리고 아, 내가 같은 이전에 내린 결정은 어떻는지도 또 검토해보고, 또 현재 자신이 내린 결정이 향후 미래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는 사람, 이런 사람이 이제 합리적 유형이죠. 그래서 어, 굉장히 많은 정보를 요구하고 미래도 예측해 봐야 되고 과거 어, 의사결정을 내렸던 것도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고, 이러니까 어떻습니까? 의사결정이 굉장히 늦을 수가 있습니다. 의사결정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단점은 이 결정을 내리기까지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하므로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든다. 어, 자칫 잘못하면은 정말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 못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결정에 대한 책임을 자신이 지는 것이죠. 예, 직관적 어, 유형은 이 합리적 유형과는 달리 그렇게 많은 정보를 필요치 않습니다. 그냥 내가 어, 어떤 만약에 어떤 사람을 어, 만났다, 뭐 미팅을 했다. 근데 어, 필이 딱 와. 육감적으로 어, 괜찮네 라고 하면 그냥 어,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자신의 육감이나 직감에 의존을 하니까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어, 감정 상태에 주로 의존하니까 어때요? 선택이 비교적 매우 빠르죠. 어, 저도 이 직관적 유형의 어, 유형으로 많이 의사결정을 내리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지금의 어, 아내와 중매로 해서 만났는데, 중매 만나자마자 제 생각에 아, 그냥 웬만하면 결혼하자, 예, 이런 생각을 <laughs> 갖고 육 개월 만에 어, 결혼을 한 것이죠. 그래서 단점은 그 결정의 주된 배경을 꼼꼼히 확인하지 않고 내 영감, 내 의지대로 조급한 결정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가끔은 아, 좀 더 생각해 볼 걸 하는 이러한 아쉬움과 아, 후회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어, 공통적으로는 객관적 논리적 사실에 의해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어떤 환상 그리고 느낌을 중시한다. 그렇지만은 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책임을 자신이 지는 것이죠. 어, 합리적인 유형과 직관적인 유형은 결정에 대한 책임을 어, 본인이 지려고 합니다. 자, 의존적 유형은 어, 주변에 그 자기 스스로 결정 내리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여러 사람들의 생각, 인정을 살펴보고 관심을 많이 기울이는 것이죠. 어, 단점으로는 이제, 어, 자신의 결정에 대해 자신감이 없고 스스로 결정 내릴 능력이 부족하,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이죠. 왠지 혼자 내리면 굉장히 불안해하고, 어, 이러는 것이죠. 또 결정한 후에 책임의 신중함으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의존, 의존적 유형은 이 결정에 대한 책임을 남에게 떠맡기며 책임을 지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제는 공통적입니다. 예, 이와 같이 이제 세 가지 의사결정의 어, 당장, 장단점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어떤 방법으로 의사결정을 내리는지 한번 의사결정 유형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하나를 집중적으로 쓰는 학생도 어, 있는 반면에 대부분 이제 두 가지, 세 가지를 어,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결국 궁극적으로는 어떤 방식으로 의사결정을 내리느냐, 아, 그것이 이제는 그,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한 어, 의사결정 스타일이죠. 자, 그럼, 어, 나눠준 그 보내준 활동지에 나의 의사결정 유형을 한번 여러분들이 지금, 어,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어떻게 하냐면, 나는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 한 단계 한 단계 체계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어, 그렇다라고 한 부분에, 어, 동그라미 아니다면은 아니다에 동그라미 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나는, 어, 자신의 욕구에 따라 매우 톡톡하게 의사결정을 한다. 그렇다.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 치면 됩니다. 나는 얻을 수 있는 정보를 수집하지 않고는 중요한 의사결정을 거의 하지 않는다. 예, 그렇다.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어, 동그라미 치시고, 음, 삼십 분까지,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삼십 번까지 다 하셨으면은 요 채점지에다가 어, 옮겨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을 내가 그렇다라고 했으면은 일 번에 동그라미. 그러면 우리가 아니다라고 한 것은 전부 버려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한, 어, 항목에만 동그라미 치면 됩니다. 내가 일 번을 그렇다 했으면 그렇다 동그라미, 이 번을 그렇, 그렇지 않다라고 했으면은 동그라미 안 치면 되겠죠. 사 번, 삼 번, 칠 번, 육 번 이렇게 번호 순서대로 안 되어 있으니까 이 번호에 맞춰서 그렇다고 체크한 문항만 동그라미, 어, 치셔가지고 세로로 더해서 동그라미 하나 일 점씩 더해서 개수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채점을 다 하셨나요? 자, 그럼 한번 그 합리적 의사결정 유형이 제일 높게 나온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 네. <laughs> 어, 열 개 맞은 사람, 열 개. 아, 예. 어, 열 개 맞은 사람은 아주 합리적 의사결정 유형이 아주 강한 스타일이죠. 예. 그래서, 어, 농담, 농담이긴 하지만 결혼, 결혼을 하려면 빨리 하십시오. 나이가 들면은 이것저것 더 따지는 게 많아서, 예, 아주 더 늦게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직관적 의사결정 유형 손 들어보세요. 아, 예. 어, 너무 성급한 결정을 많이 하, 하죠. 때로는. 그래서 어, 때로는 좀 더 생각해 볼 거 하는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자, 의존, 의존적 유형. 예, 의존적 유형. 뭐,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흔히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어, 나는, 어, 이 세 가지를 다 쓰면서 결국은 최종 의사결정을 뭘로 내리냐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정보를 막 수집을 해서 어, 이거는 그 해야 되겠네 결정을 했는데 내 직감적으로 아, 근데 이건 아니야. 그래갖고 아니라고 판단을 해서 아니면은 이것은 직관적 의사결정을 쓰는 것이죠. 어, 그래서 최종적으로 내가 어, 세 가지를 다 쓰긴 하지만 어떤 걸로 의사결정을 내리냐가 여러분들이 이제 의사결정 유형의 어, 최종 어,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장단점을 이해했으니까 어, 이제 합리적인 의사결정 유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간이 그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릴 때가 언제 언제인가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 예, 결혼. 그렇죠. 정말 중요하죠. 두 번째는 자신의 진로 결정. 예, 진로가 어, 아무리 그 평생을 통해서 다섯, 여섯 번 바뀐다고 해도 첫 번째 진로를 통해서 내가 그 분야의 전문가, 그 분야를 통한 간, 이렇게 방향을 잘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러한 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릴 때는 어, 자기 스타일대로만 내리는 것이 아니고 어떤 합리적인 절차에 의해서 한번 내려보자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에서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려야 할 때 자신의 의사결정 유형을 이해하고 이러한 장단점을 보완하면서 합리적인 의사결정 절차에 의해서 내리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합리적인 의사결정 절차를 살펴보면은, 자, 우리가 어떤 그런 중요한 의사결정 또는 어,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내려야 될 의사결정이 있으면은 어쨌든 명확한 목표 설정이 중요합니다. 자, 결혼을 한다, 뭐 진로를 선택한다, 자동차를 산다, 집을 구입한다, 뭐 심지어는 아, 오늘 어, 저녁을 먹는다, 예, 저녁 메뉴라든지 그러면은 정확한 목표를 설정했어요. 거기에 대한 관련 정보를 수집을 해야 되겠죠. 관련 정보를 뭐 차 같은 경우는 대우, 뭐 현대, 기아, 어, 차종별로 가격대별 어, 얼마짜리 정도의 자동차를 산다, 이렇게 구체적인 것이 더 좋겠죠. 그래서 이제 대안, 대안을 선정하고 어, 비교평가를 해서 의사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만약에 의사결정을 못 내렸을 경우는 다시 어, 목표 설정이 잘 되었는지 살펴보고 의사결정을 내렸으면 평가 및 재투입을 어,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합리적인 의사결정 절차는 자, 문제를 첫째 명확히 하고 목표를 설정하고, 둘째 이 목표 설정에 관련된 정보를 수집하고, 세 번째 대안을 찾고 비교 평가한다. 세 번째 대안을 찾고 비교 평가하는 곳에 이제 진로 타협이라는 것이 어, 들어갑니다. 여러 대안 중에서 내가 꼭 백 퍼센트 원하는 것을 있을 수가 없겠죠. 그러면 어, 이 항목은 내가 포기하고 이 항목을 선택해야 되겠다. 그래서 더 좋은 것을 위해서 어, 덜 어, 효과적인 것을, 덜 나쁜 것을 이제 포기하는 것이죠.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대안을 선택하고 그래서 그 평가 및 재투입을 하는 것이죠. 자, 이 합리적인 진로 타협에서 이 진로 타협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잠깐 어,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협이라고 하는 것은 의사결정을 할 때 여러 가지 대안 가운데 더 좋은 대안을 선택하기 위해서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것을 포기하, 포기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신이 하고 싶은 이상적인 직업과 능력, 어, 주위 배경 등이 맞지 않아 발생하는 이런 어, 현실적인 직업 간의 차이가 어, 발생할 수가 있고, 또 이러한 차이를 최대한 좁히기 위해서 어떤 미래에 발전 가능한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진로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이 찾는 직업들 중에 원하는 직업이 없거나 있어도 현실과 차이가 많거나 어, 실현 불가능한 직업을 마음에 두고 있다면 자신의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갈등하면서 의사결정을 내리기가 어렵게 되겠죠. 자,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미래지향적인 의사결정을 위한 타협이 필요합니다. 어, 잠깐 여기 어, 갓프레드슨이라는 여성 진로학자의 진로 포부 발달 이론을 잠깐 이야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람은 누구나 그 사회적인 지위가 높은 직업을 선택하기로 원하죠. 그리고 이 과거에는 그 남성적인 직업을 어, 남자는 남성적인 직업, 여성은 여성적인 직업을 어, 갖기를 원했어요. 여성이 남성적인 직업을 잘 가지려고 하지 않았고, 특히 또 여, 남성이 여성적인 직업을 잘 갖고 가지려고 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러한 뚜렷한 성역할 구별이 있었지만, 자, 이, 어, 그 당시에도 진로 포부 발달 보면은, 자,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이상적인 진로 포부, 아, 내가, 어, 굉장히 저 진로는 이룰 수 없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이상적 진로 포부가 있고, 그것이 지위 상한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위 하한선, 나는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지 더 바닥으로는 못 내려가겠어라고 하는 이러한 지위 하한선이 있죠. 그래서 자신의 어떤 현실적 진로 포부와 이상적 진로 포부 사이에서 서로 좁혀지다가 수용 가능한 진로 대안 영역이 생기는 것이죠. 그 안에서 이제는 진로를 선택하고 대안을, 대안을 비교해서 타협을 통해서 최종 의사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어, 요거는 잠깐 전, 어, 말로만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그 자기의 어떤 이상적인 직업과 또 현실과의 차이로 인해서 고민하는 학생이 있다고 하면 우리가 이 계기로 그거를, 어, 고민을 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희망하는 직업은 지금 졸업하고 사 년 졸업하고 이루어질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겠습니까?
자, 그렇다고 하면은 그 우리가 이러한 어, 자기가 원하는 진로를 몇 가지를 놓고 진로 대안을 가지고 타협을 해서 의사결정을 해서 자, A를 선택했는데 어, 이것이 내가 어, 희망 직업이 아닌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해서 희망 직업을 포기하면 안 되고 그 희망 직업을 다시 분석을 하는 것이죠. 이룰 수 있느냐 없느냐. 아, 이거 희망 직업 오 년, 십 년, 십오 년 후에 내가 이룰 수 있다고 하면 포기하지 말고 그 나의 희망 직업을 먼저 장기 목표를 설정을 하세요. 그래, 십오 년 후에 이루겠다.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어, 장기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관련된 경력 관리도 어, 짜보고, 그리고 이제 현실적으로 내가 경쟁력이 있고 현재 들어갈 수 있는 직업, 이게 현실적인 직업인 것이죠. 그 직업에 대해서 이제 단기 목표를 설정을 해서, 자, 졸업 후에는 어디로 들어가요? 왜, 현실적인 직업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현실적인 직업에 들어가서 내가 어, 십오 년 후에 이루는 희망 직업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면 됩니다. 물론 회사 다니면서 어, 하는 것이 어렵겠지만 충분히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정말 이룰 수 없는 희망 직업이면 이건 포기를 해야죠. 자, 그래서 어, 자신의 어떤 그 희망 직업을 포기하지 말고 미래에 올려놓고 여러분들이 어, 설계를 먼저 한 다음에 현실적인 직업에서 징검다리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의 희망 직업을 달성할 수 있는 아, 그런 그 마음가짐으로 어, 우리가 의사결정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계획된 우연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목표를 설정하고 열심히 노력할 때 어, 새로운 어떤 그 사건들이 생깁니다. 그 새로운 사건들을 우리가 관심을 갖고 창의적으로 도전해 보면은 그것이 또 그, 어, 그쪽 분야에서도 나의 진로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이러한 계획된 우연입니다. 우리가 목표를 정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으면 이러한 어, 계획된 우연의 진로도 열리지 않는다는 거 우리가 한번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그럼 우리가 여기까지 어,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